자, 간혹 하다가 지각동사 밑줄 자, 지각동사만 동사의 원형이 아니라 뭐가 들어가도 된다? 현재 분사 ing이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중학교 때 제가 본드 좀 불었거든요. 그래서 요즘도 누가 본드 불고 오면은 냄새가 슬슬 나. 그때 불었던 냄새가 아주 리얼해. 어제 새벽 세 시에 도둑놈이 옆집으로 칼 들고 가는 거를 내가 목격했어. 보았거든. 아직도 내 눈에 선해. 어떤 느낌을 강조하고 싶으면 시작. 생동감 있고 리얼하고 생생한 느낌을 강조하려면 왜 지각이 다 느낌이잖아. 이해돼? 눈, 코, 입, 귀 이거 다 느낌이잖아. 이해돼? 그럴 때는 뭐도 된다. 시작. ing도 된다. 이해됐나요? ing도 된다. 그러면 선생님 swim이 나오고 swimming이 나왔어. swim이 나오고 swimming이 나왔어. 여기가 만약에 보다 시야. 이해돼? 여기가 보다 시야. 그러면 정답 둘 중에 뭐예요? 둘 다 정답 처리해야 됩니다. 됐어요? 리얼한 느낌이냐 아니냐까지 우리가 문맥을 통해서 아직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둘 다 정답 처리해야 됩니다. 하지만 선생님 그럼 사역동사 make 시작! make happen.
네.
됐어요? 걔네들은 뭐를 원칙으로 합니까? 동사의 원형을 원칙으로 합니다. 이해됐나요? 지각동사는 느낌이라 뭐도 된다? ing도 된다. 리얼하게. 설명 더 안 해도 되지? 시험 문제 뭐 나온다고? 오시. 뭐 나온다고?
오씨.
여기까지 설명했어. 이제 예문을 통해서 수동태 고치는 거 하나 연습하고 문제 질문 들어갈게요. 자, 왼쪽 좀 이제 지워도 될까요? 필기 끝났으면? 혹시 학원 들렸다 오니? 좀 미안해야 돼. 우리 오십 분째 수업했어. 왜 그러는데 지금?
<clears throat> 여드름 짜고 오느라 그랬는데.
응? 응?
여드름이.
오늘은이 아니라 지금 계속 다섯 시에 오잖아. 다섯 시 십 분에. 내가 너에 맞춰서 시간을 바꿔야 되니 혹시?
응?
바꿔야 되냐고 너한테 맞춰서.
아니?
혼나는 거야.
네.
그러지 마. 어? 한동안은 또 학교 때문에 일찍 오다가 학교 또 아니니까 집에서 오니까 늦잖아. 창문 좀 열어. 자, 왼쪽에다가 필기하면서 이제 오형식 수동태 설명 한번 하도록 할게요. 오형식 수동태 설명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자, 혹시나 아, 왜 이렇게 안 지워지냐. 혹시나 잘 모르는 친구들 때문에 사형식과 오형식을 설명했어요. 희주가 있었으면은 아마 넌 듣지 마 놀아 라고 했을 거야. 자, 어찌됐건 왜 안 지워지지? 아까 벌써 아직도 안 말랐나.
자, 다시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선생님이 왼- 왼쪽에다가 이제, 이제 지우고 수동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거기에 나와 있는 my brother named our cat Kitty 한번 볼게요. 자, 예문 이 번에 있는 예문 봅니다. My brother. 자, 이 번에 나와 있는 예문 볼게요. 자, my brother, my brother named. 자, my cat. 나 cat만 쓸게. 됐어요. My cat. 그냥 cat만 쓸게. 이름 뭐로 지었더니 키티라는 이름은 고양이 이름에 좀 많이 짓는데 여기다가 그냥 키티라고 이름 나는 대로 쓸게요. 마침표. 자, 이 문장을 한번 해석해 봅시다. 자, 다음 시작. My brother. 밑줄. 자, 주어. 문장 맨 앞이니까 주어지. 이해돼? My brother가 해석해. named 밑줄. 자, 동사 뜻이 뭐야? 이름 짓다. 또는 이름을 부르다도 돼요. 그냥 이름이라는 뜻도 되고요. 됐나요? 다음 cat에다가 밑줄, 키티에 밑줄, 공식 어? 오씨에서 시작. 오카 오씨 대답해 시작. 오카 오씨하는 가스. 마지막에 시작. 뭐뭐하다 부르다 이러면 되잖아. 그래서 오족을 아예 묶어서 해석해도 좋아요. 몇 형식? 오형식. 어떤 애가 그래? 선생님, 주어 동사 밑줄 쫙쫙 이잖아. 쫙쫙 이잖아. 그래서 자기는 이렇게 해석했대. 주어 동사 간목 직목도 쫙쫙이니까 이해돼? 그래서 앞으로 밑줄 쫙쫙이 나올 때는 얘가 간목 직목인지 어? 오신지 구별해야지 돼. 물론 얘는 무슨 동사고 시작? 수여 동사. 조직에 밝혀라. 투파 포파. 아까 그런 동사가 나오면 되는데 예를 들어 make라는 건 아까 시작 일 단, 이 단, 삼 단 시작 make. 거기에 만들어 커피를 만들어 주다도 되고. 됐어? make가 뭣도 돼. 시작. make 시작. make 해 해 해 해 시작. make have. 거기도 되잖아. 사역동사. 근데 make는 뭐야? 시키다. 그러니까 영어는 이게 문제야. 단어는 하나인데 뜻이 다양해. 이해돼? 우리나라 말도 물론 그렇지. 그런 거 있잖아. 그러면 선생님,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얘를 간목 직목할지 오오시 할지는 문맥을 보고 느껴야 되는 거야. 얘를 만약에 간목 직목으로 네가 했다라면 name이라는 게 원래 내가 알기로는 수여동사에 속하지도 않았지만 이해돼? 수여동사는 원래 시작 사람에게 뭐뭐 해? 주다. 뭐뭐 해? 주다 이랬는데 우기는 거야. 이름 지어? 주다.
이름 지어 주다도 되지 않는 얘. 자, 해석 시작. 고양이에게 키티라는 것을 이름 지어 주다라고 꾸역꾸역 우기는데. 이해돼요? 난 분명히 여기다가 뭐라고 했어? 시작. elect나 name. elect나 대답해.
Name.
시작.
Let's not name.
한 번 더 시작. elect나 name은 오형식이라고 설명했어요.
Let's not name.
이해돼요? 해석 시작. 오가 옷이라고 이름 부르다야. 이해됐나요? 그래서 고양이가 키티라고 시작. 고양이가 키티가 되는 것을 이름 짓다 이래도 되고요.
고양이가 키티야.
이해돼요? 해석은 네가 센스 있게. 자, 이 문장을 가지고 수동태로 바꾸래. 수동태로 바꿔라 라는 문장이 나왔어. 그러면 이제 딱 보니까 아까 사형식 수동태 설명했지요? 이제 몇 형식 수동태가 돼버렸어. 시작. 오형식 수동태가 됐지요. 자, 문장 맨 앞으로 누가? 목적어가. 고마워. 다시 누가? 키티 아니야. cat가 나가야 돼. 다시. 은결이 한결이도 오형식 수동태 못 들었어. 관이도 못 들었고 그만 자, 관아. 오늘 왜 이상하네. 참 처음이네. 다시 한번 문장 맨 앞으로 누가 나가? 시작. 오가. 오가 나가 오시가 나가. 오가 나가야지 돼. 목적어가 문장 맨 앞으로 압이요? 엑스가법. 기억나지? 한 번 더 들어. 자, 따라서 오를 문장의 맨 앞으로 오가 나가는 거야. 키티가 아니라 a cat이 나가는 거라고. 이해돼요? 한결이 이해돼? 오늘 이해해야지 숙제 내는 거 풀어. 은결이 한결이. 다음 my brother의 밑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압이요 엑스가법. 자, 문장 맨 앞에 시작. cat. 거기는 my cat이라고 나왔지? 교과서 거기에는 my cat.
My cat.
그리고 저 뒤에는 시작.
My brother.
my my brother는 뒤로 쳐봤고 그리고 마침표 때려 압이요 엑스가법. 자, 그리고 그 유명한 줄줄이 시작. 줄줄이 줄줄이 응 동그라미로 가라고.
줄줄이 줄줄이 응 동그라미.
왜? 삼형식만 줄줄이 줄줄이 동그라미고 이해돼?
아,
사형식 오형식인 업그레이드 형이라 줄줄이 줄줄이 한번 응 쌍 동그라미.
응, 아니, 네.
이해됐나요? 그래서 공식 be 플러스 피피 by는 쓰고 be동사 쓰려고 봤더니 named야 named야 ed야 이름 불렀다.
S B P by
따라서 정답 과거라 과거라 대답을 해야지.
was was
그리고 정답 뭐야? 시작.
name named
name이야 named야 named야. 여기까지는 다 했어. 저 잘했지 하고 끝나면 안 돼. 하나 빼먹었잖아. 뭐 빼먹었어?
Kitty
남은 새끼 써주라고 저기다가. 응 싸라고 남은 새끼. 이해돼요? 남은 새끼가 뭔데?
Kitty.
뭐가 나왔어? 키티 오시가 나왔지요. 됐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남은 새끼 그대로 키, 티 쓰면 된다고. 이해됐나요? 남은 새끼. 남은 새끼가 뭐야? O, C 쓰면 된다고. 그런데 어려운 거 하나. Karen made us clean the air conditioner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캐런은 자, 그 밑에 있는 문장 바로 들어갑니다. 그건 안 써도 되죠? 예문에 그냥 표시하면 돼. 캐런은. 자, 뭐라고 나왔어? 시작. Karen made me 다음에 clean.
It was clean the air conditioner.
거기는 에어컨이라고 나왔지요. 근데 전 에어컨 말고 그냥 clean the room. 방안을 청소하다 쉽게 들어가죠. 쉬운 문장으로 예를 들려고. 이해됐나요? 사형식, 오형식 한 번 더 해주는 거야. 이게 진짜 마지막이야. 자, 들어갑니다. 시작. 캐런의 밑줄 쫙 주어.
자,
캐런은 숙제 나갈 게 오늘 많다. made의 밑줄 쫙 동사 me에다가 밑줄 clean the room 방안을 청소하다 쫙.
자, 자,
왜 밑줄 쫙쫙쫙은 없으니까. 이해돼요? 문장이 암만 어려워도 밑줄 쫙쫙으로 끝난다고. 사형식, 오형식 꽤. 오늘 사형식, 오형식 너무 중요하고 짧은 시간에 두두들 설명을 다 끝냈어요. 됐나요? 자, 선생님 간목 직목이에요. 어? 오시에요.
시,
그걸 고민하는 거야. 이해돼요? 누구나 다 고민해야 돼. 선생님이랑 풀면 이해하는데 너 혼자 못 풀어. 그랬더니 얘는 아, made라는 게 make 시작 make 파이 파이 무슨 파?
파이, 파이, 소파, 소파,
소파. 됐어요? 그래서 만들어 주다로 해석한대.
자,
왜? 사람 사람 나왔대. 사람에게 여기 다 사람 나와. 됐어요? 사역동사, 수여동사 무조건 사람 나와. 이거 하나로 보지 마. 뒤에가 clean이야. 청소하다, 깨끗이 하다, clean. 이해돼요? 그런데 clean을 나에게 만들어 줄 순 없잖아. 만약에 이게 케이크야. 그럼 케이크를 나에게 만들어 주다는 돼. 이해돼요? Clean을 만들어 줄 순 없잖아. Clean은 청소하다인데. 이해돼요? 청소하다를 만들어 말이 이상하잖아. 그러면 간목, 직목, 실패. 뭘로 가야 돼? 시작. 어, 오씨로 가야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오, 오시,
알겠니? 오늘 배우는 게 있니? 이비에스 인강 선생님이 더 재밌어. 내가 더 나아. 어떤 점이 나아? 일 초 시작. 끝이야. 너는 살아가는 방법을 오늘 놓쳤어. 오늘 숙제가 좀 기대될 거야? 생각해야지. 현아는 전에 하고 다 다녔 선생님하고 나랑 비교해. 일 초. 어, 이유는 시작.
선생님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너무 줄여가지고.
<laughs> 뻔한 얘긴데 들어서 나쁘진 않아요. 선생님 너무 잘 가르치고 예쁘고 뻔한 얘기. 디테일이 좀 부족하지만 숙제 좀 줄여보도록 할게요. 은창이 한번 기회 더 줘? 아, 됐어. 그 남자는 굳건한 거지, 그치? 숙제를 받아! 공식. 기분 나쁜데? 숙제를 받아. 네? 아, 이 정도면 그래. 너 잘난 거 없어? 이렇게. 아, 기분 은근 나쁜데? 공식 시작. 어?
오시,
오씨로 가고요. 해석은 시작. 오종을 묶어. 선생님 예전에 이쪽에 있기 전에 스물여섯부터 서른 살, 스물다섯부터 서른두 살 때까지는 성남 상대원에 있는 입시학원에서 있었어요.
몇 년 전인데요.
아, 그런 건 말할 수 없죠. 내 나이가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런 걸 말하라는 것은 니네가 나보고 할머니 이렇게 부르면 안 되죠. 충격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분당으로 이제 고등부로 선생님의 몸값이 딱 튀겨져서 팔려나가기 전에 강사 돈 버는 거 알잖아요. 여기 와서 제가 학원 차리고 돈을 못 벌어요. 많이. 많이 못 벌곤 있는데 지역을 잘못 선택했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예쁜 너희들을 만났으니까. 쌤이 그때 성남에서는 중등부만 했거든. 칠 년, 팔 년 동안. 그때 선생님이 삼백 명대 모아서 천이백 명까지 갔어요. 천이백 명을 혼자 다 가르쳐요. 아니, 선생님 이제 영어 과장. 과장하면서 밑에 선생님들을 선생님이 세 명을 더 뽑아서 총 네 명이 천이백 명을 다 가르쳤었거든요. 근데 선생님 혼자만 한 육백 명은 수업을 했었을 거야. 한 번에 아니, 한 강의실에 보통 학교보다 더 많았던 것 같아. 서른다섯 명씩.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을 한 다섯 개 반씩 만들었어. 그래서 선생님이 아마 그 중에 한 세 개 반, 세 개 반, 세 개 반은 다 들어갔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열심히 키웠어요. 예뻤지. 아마 예뻐서 애들이 많이 몰려왔던 것 같아요. 지금은 늙고 초라하고 못생긴 거고. 갑자기 <laughs> 예뻐요. 얘기해서. 그래서 쌤이 그때까지만 해도 중등부로 선생님이 열심히 열심히 이제 몸값을 키워나가니까 드디어 이제 분당에서 러브콜이 들어오더라고. 고등부 해보실 생각 없어요. 그때 중학교 때 선생님한테 이투스에서 전화가 왔었어. 그때 이투스는 유명하지 않았어. 그때 유명했던 출판사는 동아출판사. 두산동아죠 지금. 그리고 교학사. 그리고 또 어떤 출판사? 한참 무슨 비상 조금 뜨려고 했어. 이투스는 유명하지도 않았어. 선생님 또 몇 년 전이라고 하면 나이 계산하니까 하여간 내 나이 그때. 근데 선생님이 조금 이제 유명해지니까 이투스에서도 연락이 온 거야. 인강을 촬영해서 중등부용 홈런이나 아이스크림처럼 중등부용 그 서버다가 아이들한테 온라인 강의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한번 해보시, 영어 이렇게 강의를 좀 녹화를 떠주실 생각이 없냐고 자신들의 이제 강사 이제 영어 선생님 몇 명 구하고 수학 선생님 몇 명 구해서. 내가 속으로 강의를 온라인으로 해? 미친 거 아니야? 그 카메라를 보고 무슨 재미로 강의를 해? 애들하고 막 떠들고 웃고 춤추고 이렇게 강의를 해야지. 내 영혼을 저 조그만 렌즈를 하나 보고 막 미친년처럼 강의를 하려니까 너무 자신이 없었던 거야. 너무 자신도 없고 그거는 대세의 흐름이 아니라고 생각했어. 온라인으로 어떻게 아이들이 공부를 하지? 티비를 켜놓고 그게 공부가 돼? 그게 먹혀? 몇 년 전이야. 말할 수 없어. 내 나이 계산하니까. 하지만 그때, 그때 쌤이
몇 년 전?
요즘 어때? 대세가 됐잖아요. 후회해요. 인생에 오는 몇 번의 기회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니. 했으면 아마 선생님이 돈방석에 앉아 있었을 것 같아. 지금. 온라인 강좌로 진짜 몇 백만 view를 내가 기록하면서 아, 나 저 사람 알아. 그래 여기저기 그냥 애들이 깔고 막 버스에서 막 이렇게 인강을 들어도 막 내가 막 나와가지고 막 토끼머리 있게 하고 아, 여러분 안녕? 막 이러고 나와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요즘 보면은 홍단 아이스크림. 아이씨. 그랬는데 되더라고요, 그게. 근데 선생님이 그때 텀이 쑥스럽기도 했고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어 이렇게 question mark도 있었어. 이게 과연 돈이 될까? 될까? 헛소리야 라고 생각을 하고 또 선생님이 일단 또 기계를 싫어하고 기계를 대고 막 웃는다라는 게 그 당시 너무 쑥스러웠거든. 근데 지금은 선생님 강의도 막 이렇게 녹화를 뜨잖아요. 그냥. 근데 그게 돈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좀 후회스럽기는 해요. 그런데 거기다가 선생님이 한창 그때 또 분당에서 러브콜을 받고 이제 고등부로 이적해 갈 때였거든. 분당으로. 그래서 아마 그 타이밍에 내가 좋은 선택을, 나는 분당의 고등부의 대강사가 될 거야 하면서 그냥 나가, 나갔지요. 서른세 살에. 그래서 그 뒤로부터 계속 거의 고등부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내 학원 차리니까 어라, 형제자매 문의도 오고 중등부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다시 중등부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제가 중등부 강의를 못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잘해라. 잘해. 선생님 경력이 높아. 과고 외고 전담 많이 했었어요. 자, 넘어갑니다. 뭐 하다가 갑자기 내 수업 어때? <laughs> 왜 물어봤지? 자, we clean the room. 자, 요 문장을 딱 보니까요. 해서 시작. 오까? 오시아는 것을 시키다로 해석해야지.
가스.
됐나요? 만들어? 주다? 안 돼. 뭐로 하라고? 시키다. make 시작. make 해. 됐어요? 자, 따라서 무슨 동사? 사역 동사.
동사.
몇 형식? 오형식.
오형식.
시키다 끝. 됐어요? 시키다 끝. 사람을 만들 순 없어요. 이해됐나요? 따라서 수동태로 고치래. 그러면 뭐 앞으로 시작? 뭐 앞으로 시작? 목적어 I 앞으로.
목적어.
됐어요? 자, 오시가 앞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됐어? 문장에 뭐가? 목적어가 아홉 번째야. 문장에 뭐가? 열 번째야.
목적어가.
이해돼? 문장의 목적어가 문장의 맨 앞으로. 그리고 주어 캐런을 문장의 맨 뒤로 빼고. 됐어요? 하나하나 해. 그리고 공식 시작. 대답 안 해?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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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동그라미.
시작. 줄줄이 줄줄이 응 동그라미. 오늘은 몇 형식? 사형식, 오형식 다시 가르치고 수동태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도 다시.
수동태.
그래서 공식 오늘은 줄줄줄줄이 응 동그라미야. 됐나요? 자, 동그라미 by 빨리 쓰고 be 플러스 피피 make야 made야?
Made.
과거잖아. 정답 시작. I am 안 돼.
I was.
그리고 정답 시작.
I was made
made. 됐나요? 그리고 여기다가 정답 시작. 남은 거 이제 뭐야?
to 오씨 오씨 오씨
남은 거 뭐야? O야 오씨야? 오씨 남았잖아. 그럼 오씨 쓰랬지? 오씨가 뭐야? Clean이야? Clean the room이야?
Clean the room.
방안을 청소하다 다 써야 돼. 그래서 여기다가 clean, clean the room을 쓰고. 선생님 저 잘했죠? 안 잘했어. 한결아, 듣고 있어? 듣고 있어? 네가 들으려 안 하면은 나 못 가르쳐? 자, clean the room이야. 동사의 원형을 썼어. 오씨를 쓰라 그래서. 선생님 아까는 clean 저 잘했어요. 어, 잘했어. 이유는 시작. Clean의 별. 이유는 안녕. 뭐 쓰는 거라 시작. 안녕하세요. 동안 쓰는 거라. 이해돼요? 내가 아까 뭐랬어? 시작. 사역동사, 지각동사. 아까 내가 뭐랬어? 시작. 사역동사, 지각동사. 아까 내가 뭐랬어? 시작. 사역동사, 지각동사.
자유동사 지각동사
다음에 뭐 쓴다고? 오씨, 동원, 오씨, 오씨.
오씨 참치 어 오씨
그런데 뭐일 때 시작? 눈, 코, 입, 귀, feel은 뭐도 된다.
산
시작. 동원 말고 ing도 된다.
능력 된다.
왜? 쌩쌩하면. 생동감이 있으면. 이해돼요? 그래서 동사의 원형 clean을 잘했어. 동사의 원형 그대로 clean 잘했다고 알았니? 그런데 문제는 뭐로 바뀌면 시작? 사역동사가 뭘로 바뀌면? 사역동사가 뭘로 바뀌면?
수동태
수동태로. 하나 더 시작. 지각동사가 뭘로 바뀌면? 수동태로 바뀌게 되면. 이해돼? 원래는 뭐 쓰는 거였는데 시작. 동안 참치 쓰는 거였는데 어디 시작?
참치
오씨. 어디 시작? 오씨. 어디 시작? 오씨.
오씨
이해돼요? 동원 참치 쓰는 거였는데 요번에 안 돼! 여기에 뭐가 하나 살아나. 뭐가 하나 살아나. 얼마나 중요하면 동그라미 몇 번 그려. 됐어? 뭐가 살아나? 시작. 그냥 clean이야? To clean이야? To, to, to를 ultra로 많이 써야지.
투
To 진하게. 따라서 to 오씨. 됐어요? 사랑하는 오씨에게 to 오씨. 사랑하는 품쌤에게 to 품쌤. 됐니? 사랑하는 오씨에게 to 오씨. 그래서 다시 정리합니다. 시작. 무슨 동사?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뭘로 바뀌면?
동사
수동태로 바뀌면.
수동태로
다시 시작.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뭘로 바뀌면?
사 수동태로
수동태로 바뀌면 오씨를 동원 참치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쓴다? 시작. 없던 새끼 하나 살아나. 공식 시작. 돼.
어, 오씨
근데 시험 문제 이게 빠지고 clean the room이라고 수능에 두 번 나왔어. 고삼. 이해돼요? 쌤 수업이 이런 스타일이야. 결국에는 일 학년 거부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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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하다가 이거는 학년이 레벨을 계속 올려. 미리 보여주는 거야. 됐니? 왜? 오십 점 맞고 사십 맞을 친구들도 있긴 하지만 또 백 점 맞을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답 뭐 들어간다? 그러면 아, to가 빠졌네. 그거 고르는 거였다고. 이해돼요? To clean이야. 해서 공식 시작. To O C to 뭐 때문에? 시작. be 플러스 pp 그리고 by 때문에.
B
특히 네가 무슨 동사라? make 시작. make have have let 무슨 동사?
have let
사역동사였기 때문에 to 오씨야. 됐어요? 이유는 한 번만 마지막 시작. 사역동사 지각동사를 뭘로 바꾸면?
지각동사 수동태로 바꾸면 안 돼.
수동태로 바꾸면 그냥 오씨 안 돼. 어떻게 된다? 시작. To 오씨.
어시.
설명 다 했지. 그래서 하나 외워버리자. 영어로 I was made to 시작.
I was made to.
한 번 더 외우자. 시작. I was made to. 뜻이 뭐야? 뜻이 뭐야?
나는 만들어졌 아 아니 시키다 시키다
나는 만들어졌다. 아니야. 사람이 만들어질 수 없어. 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시키다.
사람이 시켜졌다라고.
졌다.
사람이 만들어질 수 없으니까.
졌다.
됐어요? 한 번만 더 하자. He was made to. 시작.
He was made to.
뜻이 뭐야?
그 그는 시켜졌다. 아니 시켜졌다.
그는 또 만들어졌다라고 할 거야?
시켜졌다.
사람은 만들어질 수 없어.
없다.
시켜졌다. 자, 그들은 시켜졌다. 시작. They were made to.
They was made. 아, they were made.
시작. They were made to. 시작.
They were made to.
너는 시켜졌다. 시작. You are도 되고 were도 돼.
You was
You are made to.
are made to.
사람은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니야. 시켜진 거야. 이해됐나요? 그래서 아예 그냥 to, to, to 하고 외워버려. 됐나요? 고삼 거야. 선생님, 너가 학교 졸업하는 동안에 이 문제 한 번 나오면 학교 선생님이 전교 일 등 만들려고 내는 문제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어. 배워 그냥. 자, 넘어갑니다. I saw Sam go out with Karen. 자, 펜만 잡고 씁니다. Saw 동그라미 샘에다가 밑줄. 자, go out에 밑줄. 자, 공식 시작. Sam O, go out O C. 해서 시작. 오가. 오씨하는 것을 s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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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밑에다가 써.
오시아는 것을
지각 V라고 지각동사. 이해돼요? 이해돼요? 보았다. 이해되냐고. 오씨 동안 참치.
참치.
그래서 해서 우가 샘이 뭐 하는 것을 go out 밖으로 나가는 것을 보았다.
오시아는 아, 나가는 것을.
설명 안 해도 되지요? 되지요? 거기다가 goes라고 쓰면 망하는 거야. 너 왜 goes 썼니? 쌤이잖아요. 쌤이면 삼 단이라 goes 썼죠. 아니, 동화참치 쓰라고. 됐어요? 다음 next. 쌤 앞으로. 왜? 오니까 목적어 앞으로. 이해돼요? 쌤이 앞으로 나가는 순간 수동태라고 써주지 않아도 넌 온몸으로 느껴야 돼. 아하, 수동태로 고친 거구나. 이해돼? 그래서 정답 쌤 앞으로 나가고 was에 줄줄이 seen에 줄줄이. 표시해 빨리. Was 줄줄이. Seen 줄줄이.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응이야?
Going.
Going부터 어디까지가 응이야?
To go, to go.
뒤에 캐런까지가 다 응이야.
아, 캐릭터.
그러면 뭐가 빠진 거야? 시작. By 사람 생략. 됐어요?
아, by 사람.
By 사람 생략. 이해돼? 자, 그래서 정답 시작. 샘은 해석해봐.
쌤은
Sam was seen going.
보아, 쌤, 쌤을 도와줬다.
시작. 샘이 봤다 이런 망하는 거야. 샘이 보았다 하면 왜 was seen을 쓰니? 그냥 과거형 보았다 saw를 쓰지. 이해돼? 어? 중요한 거는 문제를 푸는 것도 중요해. 잘 고치는 것도 중요해. 근데 잘 보고 잘 해석하는 것도 중요해. 알았어? 왜? 쌤이 본 거랑 쌤이 보아진 거랑은 말의 뜻은 엄청난 차이죠. 이해돼요? 쌤이 본 게 아니라 쌤은 보아졌다. 보아졌다라는 말이 좀 좋아 좋아. 그러면 쌤이 목격됐다. 뭐 그것도 좋잖아. 느낌 있잖아. 해석. 됐어요? 따라서 쌤이 목격되었다. Going 응이지요.
네.
어, 선생님 이거 이상해. 왜 이상해? 무슨 동사라? 시작. Was seen, see, see, see.
그래서 사역, 지각동사.
지각동사라. 이해돼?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수동태로 바뀌었지.
지각동사 바뀌면
Was seen이라고. 됐어요? 예를 들어 들려졌다 하면 was heard. 이해돼요? Hear, heard, heard. 이해돼요? 뭐 이런 식으로 지각동사, 사역동사가 수동태로 바뀌어졌잖아. was seen이라고. 이해돼? 그런데 정답 왜 ing이에요? 뭐 쓰기로 했는데 시작. To 오씨 쓰기로 했으면 원래 to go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
자, 원래 정답을 써라. 서술형으로 나오면 to go를 씁니다. 그냥. 됐어? 그런데 얘는 왜 going을 썼어요? 생동감 있는 표현을 하고 싶어서 ing을 썼을 뿐이야. 이해돼요? 생동감 있는 표현에는 그냥 다 ing이 돼. 위아래 능동이나 수동이나. 이해돼? 하지만 중요한 건 헷갈리는 게 더 짜증나잖아. 간혹 가다가 ing을 썼어. 뭐가? 지각동사가 왜? 생동감 있게 위아래 느낌을 강조하려고 현장감 있게. 이해돼? 그러면 그냥 맞았다고 해줘. 객관식일 때. 하지만 주관식일 때는 똑같아. 그냥 시작. To 오씨로 가라고요.
으, 오시.
자, 뒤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페이지. 자, 한 문제만 제가 정리하고 그냥 숙제 낼게요. 자, 구 번 들어갑니다. 백오십일 페이지 구 번. 지난번에 제가 육 번하고 팔 번 설명해 드렸죠. 백오십 페이지.
예.
맞나요? 백오십 페이지 수아야 육 번 팔 번.
백오십.
맞니, 수아야?
네, 맞아요.
육 번, 팔 번은 내가 설명을 했어요.
네, 네.
맞아요? 백오십일 페이지 넘어갑니다. 구 번. 이 치즈케이크는 엄마를 위해 만들어졌다. 이거는 뭐야? 시켰다야, 만들다야?
만들어.
만들다야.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냥 만들었다야, 엄마를 위해서야?
엄마를 위해.
그러면 정답 시작. 엄마에게 만들어 주다의 느낌으로 가는 거야.
줬다.
이해돼?
온.
그러면 정답. 아, 무슨 동사 취급할까? make를 시작. 수여동사, 사역동사 뭐야? 만들라고 시킨 건 아니잖아. 이해돼? 수여동사로 가야 돼. 그런데 주어가 누구야? 엄마야? 나야? 케이크야?
케이크.
다 치즈케이크네. 이해돼? 그러면 치즈케이크 주어야. 치즈케이크 설마 만들어 만들어져? 치즈케이크 지가 만들어 만들어져? 센스 있잖아.
만들어져요.
그래서 펜 들어. 몇 번이 맞을까? 줄줄이?
사 번.
줄줄이?
줄줄이.
동그라미야? 응 동그라미야?
동,
그냥 동그라미 갈까? 누구누구에게 만들어? 주다.
주다.
무슨 동사?
수여, 수여동사.
수여동사. 무슨 동사? 수여동사로 간다며. make 시작. Make by five.
바이 바이.